안녕하세요. 부부토로입니다. 오늘은 어, 이번 달 셋째 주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또 한 주 한 주 넘어가서 셋째 주까지 왔을 때 어떠한 또 결과물이 나오고 또, 또 어떠한 나한테 상황이 이루어질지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를 또 네 개를 놔드릴 테니까 선택을 해주시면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를 뽑아주셨으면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주의 흐름, 조언의 카드. 자, 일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우유부단한 카드가 우선 나왔어요. 어, 그 카드는 머릿속에 이제 고민이 계속 생긴다라는 거죠. 세 번째 주에 이럴까 저럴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상황이 세 번째 주에 올 가능성이 좀 커요. 그걸로 인해서 내가 어, 잘 선택을 하고 좀 이래야 되는데, 우선은 내가 노력한 만큼 성과는 있는 카드도 떴고 일적으로는 치고 올라가고 이런 부분은 나오지만, 중요한 거는 조금 서두르다 보니 실수를 반복할 수 있다라고 나와요. 어, 우유부단한 카드와 실수를 반복한다라는 거는 어, 내가 남의 말에 혹시라도 귀를 기울여서 그 얘기로 통해서 내가 간다면 오히려 실수를 반복할 수 있어요. 내가 조금 줏대를 잡고 내 결정에 내가 조금 노력하고 좀 알아보고 이러면서 내가 내 성과를 얻는다면 실수가 조금 많이 줄어든다. 그리고 조언을 하자면, 만약에 직장이나 어딘가에서 연락을 기다리셨던 분들은 소식이 올 가능성이 크고, 그 소식으로 인해서 내가 그나마 어, 그 고민이 조금 해결은 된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많이 내려놔야 되는, 하나를 얻었으면 또 내려놔야 되는 상황까지도 올 수 있대요. 자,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세 번째, 아니, 세 번째 주의 운 자체가 이것도 저것도 또 일 번, 이 번 자꾸 이런 식으로 갸우뚱 갸우뚱 이런 카드들이 나오고 하나를 선택하면 하나를 잃을 수 있는, 그러기 때문에 내가 급하고 서두르게 선택을 했다가는 오히려 낭패를 볼 수 있는 주가 될 수가 있고요. 연인관계에서도 내가 잘 그 사람과의 잘 대화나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 사람과의 신뢰도를 좀 쌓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은데, 오히려 기대치를 바라거나 내가 그 사람한테 많은 기대치를 두고 있다면 오히려 내, 나, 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내려놓고 가야 되는, 그러니, 어, 일 번 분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급하게, 어, 서두르지 마시고 남의 말에, 어, 흔들려서 내가 그 선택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 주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내 선택대로 내가 또 움직일 수 있는 만큼 그 선택을 하셔서 가신다면 나쁘지 않게 흘러갈 수 있으니까, 어, 우유부단하게 한 주를 보내지 마시고 내가 잘 선택을 하시고 남의 말에 너무 귀를 쏟아서 내 선택에 방해가 되지 않게끔 해주신다면 그래도 무난한 한 주가 될 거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번을 뽑으신 분들 볼게요. 자, 세 번째 한 주 흐름, 조언의 카드. 자, 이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어, 내가 지금까지 잘 지키고 있었고 뭔가, 어, 놓지 못하고 있었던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시작운도 괜찮고 내가 그 일의 진행 상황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무너지거나 그런 상황은 아닌데 조금 세 번째 주에는 조금 시작의 운은 들어오지만 어떠한 일에 있어서 진행이 조금 많이 늦춰질 수 있다. 그리고 연인관계에서도 조금 시간이 필요하고, 그러니 내가 조금 급하게 갔다가는 오히려 내가, 어, 낭패를 보거나 그럴 수 있고, 삼, 일 번 부분하고 똑같은 게 뭐냐면 급하게 가지 마시라는 거예요. 시간에 조금 맡기시고 또 그만큼 노력을 하신다면 내 위치나 내가 일하는 만큼의 소득, 그 다음 내가 끌고 갈 수 있는 만큼의 뭔가 힘, 파워 이런 거는 다 지켜낼 수 있는 한 주예요. 그렇지만 먼저 사서 걱정을 한다거나, 어, 혼자서 끙끙 앓면서 소설을 쓴다거나 그러면 행동으로 못 옮겨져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의 스스로한테 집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집착에 대해서 내 스스로가 자꾸 나를 얽매이는 상상 속에 생각을 하신다면, 어, 조금 도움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세 번째 주 같은 경우는 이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자꾸 긍정적인 마음, 마음으로 한 주를 좀 보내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연인 관계에 있어서, 어, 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좀 지켜봐 주시면 되는데 집착을 부린다거나 이런 모습을 하신다면 조금 상황이 뒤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세 번째 주에는 마음을 좀 편히 내려놓으시고 생각을 너무 많이 깊게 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주어진 거에 최선을 다하시다 보면 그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성과는 분명히 있고 내가 잘할 수 있다라고 나오니까 어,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은, 어, 세 번째 주에 좀 시간의 여유를 두고 차근차근 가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사 번 또 한 주 또 어떻게 나왔는지 볼게요. 자, 삼 번. 삼 번 분들 흐름 조언의 카드 네 장. 음. 자, 우리 삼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 만약에, 어, 바람을 피고 있는 분이라면 걸릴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어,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연이 들어, 들어오는 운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삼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연인에 있어서는 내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 한 주가 되고요. 그 다음 이동과 변수 이런 것도 있지만 본인들이, 어, 오히려 조금 포기하고 어쩔 수 없이 내가 내려놔야 되는 상황도 반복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계약을 했다 하면 그 계약이 체결이 안 되는 한 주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또 불화가 생길 수도 있고 내가 만들지 않은 일로 인해서 싸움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어, 상대방과 직장이나 사업, 가족관계, 연인관계에 있어서 오해를 사지 않게끔, 그래서 감정적으로 뭔가 트러블이 생기지 않게끔 구설수도 따를 수 있으니 삼 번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뭐든지 다 조심을 하면서 내가, 어, 몸, 행동, 말 이런 부분을 다 조심하면서 가셔야 되는 한 주가 나왔거든요. 어, 그냥 나만 편하자고 나만 조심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주위 사람들한테도 내가 그런 행동이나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게끔 조심하신다면 그래도 한 주를 무난히 갈 수 있는데, 내가 좀 경고망동하게 좀 행동을 한다거나 내 하고 싶은 말을 다 한다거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필이 통한 대로 움직였, 움직이셨다가는 오히려 다 깨지는 한 달, 아니, 한 주가 된다라고 나오니까 세 번째 주에는 삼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뭐든지 조심조심 이렇게 가셔야 되는 그런 한 주가 나오니 조금 생각을 좀 깊이 하시고, 어, 한 주를 좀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사 번을 뽑으신 분들, 또 마지막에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한 주가 흐름이 어떨지. 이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은, 어, 너무 절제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래요. 마음속이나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나 이런 거를 맨날 참고 계셨던 분들, 그리고 일적으로도 맨날 참는 분들, 어, 이제는 좀 속을 털어놓고, 어, 본인을 좀 생각하는 한 주가 되셨으면 한다라고 나오거든요. 어, 사 번 분을 뽑으신 분들은 주위에 인정은 많이 받고 내가 그래도 사람들한테 어디 가서 나쁘다 소리는 안 듣고 사셨던 분들이다 라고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 그만큼 본인은 많이 참고 힘들었다라고 이렇게 떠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분들이, 어, 밖에서는 어찌됐든, 그러니까 밖이든 아니든 가정생활이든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모습이 강하다 보니까 본인 스트레스에 대해서 본인이 해결을 못하세요. 그러니 이 사 번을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 속을 조금 털쳐낼 수 있는 조금 조언가를 만나든가, 아니면 좀 가까운 지인이다, 지인이나 이런 선후배 관계의 만남을 조금 가지셔서 내 속에 담아뒀던 거를 조금 털면서 그렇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좀 풀고 가셨으면 좋겠고, 일이나 이런 쪽으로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문서운도 있고 내가 계약 체결도 있고 그런 부분도 있고, 또 만약에 주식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주식 상승 카드도 떴습니다. 어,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의, 어, 세 번째 주의 흐름 자체는 크게, 아주 크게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큰 이동수도 없지만, 어, 중요한 건 마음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너무 혼자서 끙끙 앓는 그런 부분을 좀 털어놓고 내려놓고 가져, 가신다면 그래도 한 주가 편안하게 간다 이렇게 나오니 좀 내 마음을 다스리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이번 달 세 번째 주 전체적인 흐름을 봐드렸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어, 항상 저희 부보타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보타로였습니다.